내동할머니 생신인데요. 엄마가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. 그렇게.
맞아요.
별로 예쁘지도 않아.
왜 엄청 예쁜데?
이거 무슨 케이크예요?
초콜릿 케이크, 꼭 초콜릿 쇼콜라 케이크이고요.
예?
근데 맛있더라.
여기는
그다음에 위에는 위에는 뭘로 놨죠?
딸기 초콜릿.
네, 딸기 초콜릿을 놨어요.
여기 내동할머니. 엄마 이렇게. <laughs> 언제나 아이패드를 보고 있는 한 분.
그렇게.
빨리 해야 되겠다.
아유, 보육원 이름을 모르는구나.
네?
새내인지 괜찮은지.
엄마
그래요. 당신 좀 먹어야지.
나는 말아 먹어야지.
엄마 이제 거의 다 됐어요?
네.
네. 할머니하고 인터뷰 좀 해주세요. 할머니.
네. 할머니!
가만히 있어.
네. 인터뷰. 인터뷰가 필요해.
야, 오줌 누는 거 찍으면 어떡해.
엄마 안 찍었어. 이쪽으로 하고 있어. 응, 저는 잠시 나가 있도록.
어우, 야, 이거 저기 같아요. 세트 같아요. 이거는 지금 야,
그게 우리 집이에요.
아, 잠깐, 이거, 이거예요?
네, 예, 예, 이 집이에요.
세트 같아.
네.
와, 아, 그렇군요.
네. 네, 저희 집이에요. 네.
세트처럼 아주 그 느낌이 있고, 네, 감성적이라 그 말씀.
네. 우리 할머니랑 살았던 집을 그렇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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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쁘다 이거예요. 이쁘잖아요. 이게 오래됐겠는데요, 집이?
오십 년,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.
오십 년. 좋지, 그렇게 되겠다.
오십 년 정도. 할머니가 아들 네 명 키우던 집이다 보니까
할머니가 얼마 전까지 사셨어요?
이 집에 할머니가 얼마 전까지는 아니고
저거 어디
예.
할머니 인터뷰.
오, 육 년 전까지
김치
내 꺼내면 되지.
아니 그거 있잖아 우리 먹 저거 저거 순대.
아유, 내가 많이 먹었어.
아니 그거 아까 나 아침에 안 먹었어.
내가 먹었는데.
아 점심 때 먹었다고?
할머니 이름은?
박영희예요.
나이는? <laughs>
나이는 일흔아홉 살이요.
아, 할머니 여든 살 아니었어?
여든 살이니까 만으로 해야지 난.
아,
어. <laughs> 아직은 여든이 안 됐어요.
우리 할머니는 팔십.
응. 응.
할머니 케이크 어때요?
뭐 너무 멋있어요.
이거 누가 만들어 주신 거죠?
어? 우리 딸이 만들어줬죠.
예, 유은이한테는 엄마죠?
응.
네.
응.
어,
아, 너무 너무 이상하다.
아빠예요. 오늘은 할머니 생신입니다. 할머니 생신인데 케이크에 순댓국이에요.
<laughs> 아,
예, 우리는 특별하게 먹어요.
순댓국.
아.
순댓국. 케이크에 순댓국.
아니 어릴 적 그 인규 씨
너는 밥 안 먹어? 얘는 아이스크림.
예, 얘는 가만 냅둬도 돼요.
심심해, 심심해.
한번 잠깐 꺼.